밥 먹으러 왔어요. 푸짐하다. 익었어요? 먹어. 바의자가 어딨지? 저기 나 의자. 제가 지금 접이식 의자를 찾고 있는데 접이식 의자가 진짜 찾았어. 요겁니다. 친구 사갈 거예요. 20이 여기 있나? 이 사이에 있나? 어? 20은 어디야? 겟. 엄마가 사주신 거. 주차 등록까지 했습니다. 제가 아파트에서 안 살아봐가지고 이런 과정들이 너무 신기하네요. 이거 활용해서 고양이 베란다 창이 이렇게 흔들흔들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거 연결해가지고 창문 볼 수 있게끔 하려고요.
드디어 이사하고 첫 요리.
야, 이거 그냥 이렇게 찜.
근데 그런 김치가 있었어?
이렇게 이게 머리만 자르고 하자.
김치찜으로 해줘.
응.
김치찜, 엄마 김치찜은 안 해줘봤어 거의.
찜 하자. 이게 김치찜.
엄마가 사준. 아, 반찬통이 너무 멋없다. <laughs> 반찬 담았어야 돼. 아이, 됐어, 됐어. 먹어.
그냥 먹어.
망고 잘자. 오늘은 좀 안 울고 잤으면 좋겠습니다. 첫날 밤. 약간 아직은 내 집이나 그런 느낌보다는 여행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제발 망고가 조용해졌으면 좋겠다. 망고타미 안녕. 갈게. 펫도어가 도착했습니다. 펫도어를 이제 설치 한번 해볼게요. 왜 이렇게 길어 보이지? 이 친구예요. 그냥 샤시에 끼우면 됩니다. 두 짐부터 갈겠습니다. 망고.
미안해요. 왜요?
끼는 게 맞거든요? 근데 얘를 붙이면 이렇게 끼워지지가 않는데? 아, 하지만 다시 해본다. 왜? 왜? 망고. 다 망고 거야. 망고. 타미. 타미. 왜? 왜? 일로 오세요. 망고 일로 와. 똑똑이. 일로 오세요. 약간 킹받아 하지만 오고 있어요. 망고 일로 와. 올 땐 잘 왔잖아. 망고. 금방 적응한 것 같죠? 아이 똑똑해. 타미는 똑똑이라 이미 적응했습니다. 바게트빵 먹고 있습니다.
귀여워. 안 가? 왜? 돼지. <laughs> 왜? 왜?
다 블랙은 하나씩 사신 거죠? 그럼요. 귀여워. 바로 달아주겠어.
근데 얘.
과연 난
아, 아니고? <laughs> 만져보셨어요? 근데 만져봐도 이렇게 생겼어.
귀엽다.
귀여워.
얘구나. 얘.
얘 1번이야. 제발. 제발 나에게.
아, 뭐야? 설마 중복은 아니지?
원하는 게 아니었어. 시크릿.
시크릿?
얘 뭐야?
귀엽다.
왜 근데 야 사람 얼굴 같아. 맞아, 난 얘를.
몇 번째야? 결혼 몇 번째야? 왜 이렇게 엉덩이가 가벼운데 어떻게 결혼을 하니? 엉덩이가 너무 커버려. 어머머머머. 어머 세상에. 어머 세상에. 이거 색깔 누가?
도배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메꾸미로 풀을 붙여주고 가셨습니다. 그리고 방 불도 막 밝은 걸로 바꿨어요.
화장대는 아직 올 기미가 없고 화장대 의자가 먼저 도착했습니다. 뜯어볼게요. 로포텐 거고요. 화장대 의자라서 쬐끄만 거 샀어요. 근데 한번 앉아봐야겠다. 생각보다 편한데요? 흔들거림도 없고. 근데 우선 화장대가 안 왔으므로 <laughs> 여기다가 <laughs> 올려두겠습니다. 저희 고양이가 부서뜨린 협탁. 막간 저희 현관. <laughs> 엄마의 흔적이 가득하죠. 이거는 저희 직장 동료가 입주 선물이라고 사준 방향제예요. 저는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집 안보다는 화장실이나 현관에 방향제 딱 두면 좋을 것 같아서 뒀는데 향 진짜 좋네요. 그리고 이거는 저희 선물 받은 그림. 여기에 제가 있어요. 타미랑 망고랑 가운데 있는 게 저예요. <laughs> 귀엽죠? 감사합니다. 네. 다가 싸먹으면 존맛이에요. 예전에 일본에서 사온 건데 안 쓰고 있다가 정리하면서 씁니다. 망고 숨었어? 타미? 망고. 망고. 야, 망고. 왜? 짜증나? 왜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머, 어머, 어머.
안 돼. 어머, 어머. 어머!
도대체 왜 거기 있는 거야? 같이 앉기엔 너무 좁지 않니? 같이 앉을 거야? 그래. 한 명 거기 있자. 드디어 블라인드가 들어왔습니다.
이렇게 가렸어요. 가리고 대신 거실은 커튼을 안 했어요. 여름은 아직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가려서 두는 걸로 하고 정리가 안 될 덕질방도 크림색으로 마음에 듭니다.